안동시가 안동 대도약 10대 프로젝트를 선정해 중점 추진합니다. 안동시는 지난 23일 안동문화예술의 전당 국제회의장에서 이 같은 내용을 주요 골자로 한 내년도 국도비 확보 예산정책 간담회를 갖고 향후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김광림 국회의원, 김형동 국회의원 당선인을 비롯해 권영세 안동시장, 정훈선 안동시의회 의장, 시도의원과 간부 공무원 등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10대 프로젝트 추진에 필요한 국비 50건에 1,711억 원과 경북도의 도움을 받아 추진하는 사업 14건, 337억과 관련해 국도비 확보에 시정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동 대도약 10대 프로젝트 주요 사업으로는 안동댐 자연보전지역 변경, 관광도시형 자율주행 시스템 도입, 의료용 대마특구 설치 등이 포함됐습니다. SOC 사업으로는 점촌 안동 영덕 간 철도, 도산대교 가설, 도청 신도시 직행로 건설 등이 들어갔습니다. 안동시는 10대 전략사업과 별도로 안동형 일자리 모델에 필요한 신산업 20개를 추가 발굴하고 관련 사업 윤곽도 이달 말에 발표할 계획입니다. 권영세 안동시장은 대도약 10대 프로젝트가 그릇 역할을 하는 하드웨어 구축 사업이라면 20개 신산업과 함께 추진되는 안동형 일자리 사업은 그릇을 채우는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다며 2030년까지 인구 30만 명의 청년 창업이 활성화되고 강소기업이 넘치는 첨단 도시, 관광으로 먹고 사는 글로벌 도시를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